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같이 창세기 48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너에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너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너에게 너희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창세기 47장에서 야곱의 가족이 고센에 정착하게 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와 형들을 고센 땅에 정착시키고 애굽에서 그들에게 좋은 땅을 배정해 줍니다. 이때 바로는 요셉의 가족을 환영하죠. 그리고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기근 중에도 사람들에게 양식을 나눕니다. 또한 야곱은 바로와 만난 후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바로를 축복하고 가족들이 애굽에서 정착하며 생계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48장은 야곱이 죽기 전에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에게 두 아들을 데려와 그들에게 축복을 받게 하려고 합니다. 이때 야곱은 두 아들을 향해 축복을 내리기 전에, 그러니까 손자들을 향해 축복을 내리기 이전에 둘째 손자였던 에브라임을 더 큰 자리에, 그리고 장손이었던 므낫세를 더 작은 자리에 놓고 손을 놓습니다. 요셉은 이때 아버지가 실수했다라고 생각했죠. 그렇지만 야곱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이 사실을 말씀하셨고 이 섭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임을 선언합니다. 따라서 야곱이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축복이 흘러가는 과정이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세상의 순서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서 에브라임의 더 큰 축복을 허락한 것이죠. 야곱은 이어서 나는 너에게 이 땅을 주겠다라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후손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번성할 것이다라고 약속합니다. 내가 지금은 비록 가나안 땅을 떠나왔지만 너희가 그 땅에 다시 들어가게 될 것이고 너희는 그 땅에서 더욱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야곱은 축복합니다. 야곱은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가를 그리고 자신을 애굽으로 인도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셨다라는 사실 또한 고백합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아들들에게, 자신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한 축복으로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하죠. 그리고 마지막 구절에서 야곱이 얼마나 자신의 아들 요셉을 사랑하는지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세대를 거쳐 후손들에게도 이어진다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말씀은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한 개인에게만 약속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가족과 후손에게도 확장시키는 방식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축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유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역사 가운데 세대와 민족에 걸쳐 이루어지는 신실한 약속의 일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삭에게, 이삭에게 주신 약속을 야곱에게, 그리고 야곱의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그 축복과 약속을 이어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한 축복은 단지 이 두 손자들에 대한 개인적인 축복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이어받고 그 약속이 그들의 후손들에게도 지속될 것임을 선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언제나 이루어짐과 하나님이 주신 계획은 결코 변하지 않고 세대를 거쳐서도 계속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은 단지 나의 믿음, 현대의 믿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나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도 흐르는 신앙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받은 은혜와 축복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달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세대를 이어가면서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각자의 신앙이 단지 개인적인 구원에 그치지 않고 다음 세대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가 전해지는 길이 되도록 우리가 그 믿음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흘러감을 믿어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은 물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인간의 기대나 전통을 넘어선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오늘 말씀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얼핏 뒤바뀐 축복을 얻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살아가며 체득한, 야곱이 체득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동생인 야곱 자신이, 약자인 자신이 하나님 앞에 복을 더 받았다는 그 은혜를 야곱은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죠. 또한 애굽으로 자신이 이주하게 된 것이 자신의 계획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오늘 야곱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의 예상을 넘어 일하십니다. 약한 자를 택하시고 사람들의 기준을 뛰어넘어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것은 차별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은 특혜를 의미합니다. 도무지 받을 수 없는 은혜를, 구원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그분의 주권적인 의도에 따라 성취됩니다. 우리의 인생과 역사 속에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약할 때 우리의 강함 되시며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를 친히 구원의 반열 가운데 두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특별한 은혜에 감사하며 내 삶을 오늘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세대를 이어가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말씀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내 뜻과 내 마음, 내 계획대로 내 삶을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대로 인도함 받는 그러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이 하루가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헷갈리고 좌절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서 주님께 다시 한번 삶을 의탁하는 지혜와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